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세심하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말씀과 기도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3장 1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33장 1절에서 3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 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롯 핫다아와에 진을 치고 기브롯 핫다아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립마에 진을 치고 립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립나에 진을 치고 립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롯에 진을 치고 마켈롯을 떠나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밋가에 진을 치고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아간에 진을 치고 홀하깃갓을 떠나 욥바다에 진을 치고 욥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 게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 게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같이 읽겠습니다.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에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혹시 아침에 집에서 나오실 때 거울을 보시고 나오셨나요? 보통 새벽에는 거울을 잘 안 보고 나오지요. 거울을 보면 우리가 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머리가 흐트러지진 않았는지, 눈곱이 끼진 않았는지, 옷무새가 이렇게 흐트러지진 않았는지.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거울을 한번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내가 걸어온 길들, 그리고 내가 경험한 모든 순간들, 또 실패했던 날들, 좌절했던 날들, 또 기뻤던 날들, 울었던 날들, 후회했던 날들, 여러 내가 지나온 인생의 골짜기들, 여러분도 마음속에 아, 그때는 참 힘들었지, 아, 그때는 참 감사했지, 아, 그때 참 다행이었어 라고 하면서 떠오르는 장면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한 이후에 광야에서 거쳐간 이 40년간의 여정을 요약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단순히 여러 지명들의 나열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던 그 은혜의 발자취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든 여정을 기록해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1절과 2절을 보시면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것을 기록하라 하셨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기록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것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루어진 것이고, 그들이 광야를 거쳐온 모든 과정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종살이했던 그 죄가 가득했던 애굽에서 부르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인생의 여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세심하게 인도하시고 늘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마 모세는 이 모든 여정을 하나하나 기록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과 여기선 이렇게 함께 해주셨지, 아, 여기선 이렇게 함께 해주셨지 라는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도 주님이 시작하셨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고, 우리가 살아온 모든 과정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셨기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과정을 다 기억하고 계시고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저도 아들을 한 명 키우고 있는데요. 늘 제 아들이 성장하는 모습이 너무 빨라요. 그래서 이 모습을 잊지 않으려고 사진을 찍기도 하고 동영상으로 기록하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하여서 늘 기억력이 흐려지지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과거의 것들이 기억이 잘 안 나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을 잊지 않으십니다. 지나간 과거의 일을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현재의 일처럼 아주 생생하게 기억하십니다. 다 아시고 다 기억하시는 우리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 권능의 손으로 인도하시는데요. 3절과 4절을 보시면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3절을 보시면 이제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1월 15일 날 이스라엘 백성이 라암셋을 떠난 거예요. 이들이 라암셋을 떠난 날은 언제냐? 바로 출애굽한 날입니다. 출애굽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날입니다. 3절 후반부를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지요. 큰 권능으로. 이스라엘이 강해서 애굽을 나올 수 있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지혜로워서 그들의 지혜로 애굽을 탈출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주권적으로 선택하셔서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힘들게 하였던 그 강력한 애굽의 손아귀에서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었는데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큰 권능으로 이스라엘을 품에 품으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특히 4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애굽에는 여러 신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애굽의 여러 신들보다 아무리 많은 수많은 신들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신들의 힘을 다 합친 것보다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훨씬 더 강력하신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이 세상의 모든 신들은 우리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무신론도 있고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신들이 힘을 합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한다 한들 그 누구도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후로 5절부터 39절까지는 40년 동안 이제 이동한 각각의 지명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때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실패한 장소의 지명도 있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런 지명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각 장소 장소마다 이스라엘을 책망하시고 그리고 또 훈련을 시키기도 하시며 또 필요에 따라 공급하시며 또 죄를 징계하시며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습니다. 9절에 보시면 엘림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또 안식의 은혜가 있었던 장소입니다. 또 9절에 마라, 이 마라는 쓰라린 고통이 있었던 또 장소이고요. 17절을 보시면 기브롯 핫다와, 여기는 탐욕의 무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를 먹고 싶다라는 이유로 하나님께 원망하였더니 다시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고기 먹고 살고 싶다라고 원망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마어마하게 먹을 수 있는 이 고기의 양을 약 한 허리까지 오는 높이에 하룻길을 걸을 수 있는 만큼의 그 길이의 양의 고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 고기를 먹자마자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이처럼 이 기브롯 핫다와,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탐욕의 죄를 짓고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배웠습니다. 또 시내산에서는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 귀한 이 언약을 받았지요. 두 돌판에 기록되어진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또 37절을 보시면 이런 가데스는 우리가 잘 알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정탐을 갔던 곳이 바로 이 가데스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정탐 후에 어떻게 했지요? 큰 두려움에 빠져 불신앙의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너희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너희 다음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다라고 말씀하셨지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기쁘고 감사한 날도 있었지만 사실은 불순종과 죄악으로 지내온 날들이 더욱 많았습니다. 하지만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기쁨의 날, 성공의 날, 불순종의 날, 범죄의 날, 실패의 날, 고통의 날, 주저앉는 날, 여러 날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알록달록한 다양한 날들이 그런 다양한 날들을 지내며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이지요. 내 인생이라는 그림은 내가 살아온 모든 지난 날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한 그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든 날, 모든 순간 우리를 단 한 번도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심지어 내가 죄를 짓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민수기 33장의 이 지명들은 사실 은혜의 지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나온 모든 순간을 기억하고 계시고 그것을 하나하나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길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곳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엘림과 같이 편안한 쉼의 장소에서 쉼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기브롯 핫다아와 같이 큰 죄악에 빠져 탐욕 가운데 살아가고 있진 않나요? 또는 마라의 쓴물과 같이 인생의 고통 가운데에 쓰라린 고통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쁘거나 슬프거나 고통스러울 때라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건짐을 받고 40년 동안 광야의 생활을 거쳐 가나안 땅에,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은 날은 단 한순간도 없었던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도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오늘을 살아갑시다. 지난 날들을 회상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 동일한 은혜를 오늘도 주시겠다, 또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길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고백합니다. 주여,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7월 부흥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부흥회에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7월 예나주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 예나주 세미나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됐던 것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귀한 은혜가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